망훈. 안녕하세요, 망훈입니다. 오늘 해볼 것은 데아시두스 토드 장사입니다.
망망망망망망훈.
간단하게 오천만 원으로 할 수 있게끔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데아시두스 같은 경우에는 시두스 치고 원하는 추업을 사는 게 좋은데 그냥 올스테퍼 증가해서 싸게 칠십 급 이상이 있다면은 바로 사겠습니다. 힘퍼는 조금 빡센 것 같아요. 어, 여기 덱퍼 하나 있네. 덱스나 인트죠. 이거 하나 하고 칠십 급 정도 되면 순환율이 좋아가지고 굳이 칠십으로 하라는 거예요. 아, 인간적으로 삼 퍼는 좀 뺄까? 사 퍼부터 봅시다. 아, 딱 삼백만 원에 인트 칠십이 급 있네요. 덱스는 아까 샀으니까 인트 하나 사줍시다. 요건 최대한 다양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. 자, 이렇게 두 개를 샀고요. 오백만 원 썼네. 덱스 두 줄인데 우리는 십 성 띄워서 팔 거니까 최소 수치 십 성 인데 추업 괜찮은 걸 추업을 칠십 급을 봅니다. 자, 칠십사 급 삼천만 원에 올라와 있죠. 그러고 이제 인트 또 십 성 달고 칠십이 급 이천오백만 원 정도 하네요. 이제 토드용 아이템을 사러 가봅시다. 어, 장신구, 귀걸이, 시두스 빼고 인트 두 줄, 인 딸기 귀걸이. 차이가 좀 나네요. 좀 나면은 그냥 어, 요 장미꽃이 제일 적당하겠다. 레벨이 구십째. 아, 근데 팔십오나 구십이나 어차피 백으로 가는 건 똑같은데. 아니다, 구십은 바로 백십이 가능하죠? 팔십오는 백을 거쳐야 되는데 구십은 바로 백십이 가능하죠. 이러면 백제 귀걸이를 안 사도 되니까 이 친구 바로 가져가겠습니다. 칠백만 원. 다음은 덱퍼. 제일 싼 거 사줍시다. 네. 자, 이렇게 해서 총 이천만 원 썼고요. 이제 아마 한 토드하고 하는데 한 이천만 원 더 들어갈 거예요. 자, 이러면 다 됐습니다. 아, 이거, 이거 받으면 안 되는구나. 총 아홉 개. 딸기 귀걸이부터 강화해서 <clears throat> 해보도록 하죠.
오케이, 자리를 옮겨서 이제 토드를 해줍시다. 딸기 귀걸이는 소드 이어링이에요. 소드 이어링은 이피아로. 내가 지금 뭔 짓을 한 거지? 제발 이런 실수하지 마세요. 자, 잘 보고 토드 해줘야 돼요. 자, 이제 다 됐고요. 이천칠백만 원 남았네요. 이거는 근데 확실하게 돈 제대로 빼왔기 때문에 이 돈이 맞아요. 자, 이 친구들을 조금만 정성 들여서 십성 띄워서 팝시다. 자, 이렇게 해서 총 삼천오백만 원 썼습니다. 삼천사백오십만 원 썼는데 삼천오백만 원 썼다 하자. 그러고 이 귀걸이들을 팔아주면 됩니다. 아까랑 똑같이 int, int, 시도스의 십성 이천사백오십만 원, 오십만 원 여기서 충당하지 뭐. 그럼 이천오백만 원이라고 칠게요.
그럼 천오백만 원 남았다 치고 이천오백만 원이라고 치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덱스 칠십 급 칠십사 가 이천구백만 원에 팔면 팔리겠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총 쓴 돈 삼천오백만 원, 번 돈 이천오백만 원으로 치기로 했으니까 오천사백만 원, 천구백만 원쯤 벌었네요. 오케이, 그럼 안녕. 내가 딴 건 안 바랄 테니까 구독은 누르자. 골드 버튼 집에 장식해보고 싶어서 그래. Thank you.